뭔데?
내가 달라질게.
어떻게?
그냥 다, 그냥 너가 시키는 대로 다.
민재야, 나 사랑해?
사랑하지 그럼. 하, 사랑이 뭔데? 아, 도대체 뭔데, 뭔데 넌 자꾸 아니라는 건데 왜?
시키는대로가 아니라 마음이 내켜서 상대를 아껴주는 것. 사랑하면 그래. 저도 모르게 상대를 챙기고 돌아서면 보고 싶고 헤어지기 아쉽고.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그랬었어.
앞으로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 지인아.
그래. 네 말대로 시키면. 근데 그러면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도 안 될까? 너는 정말 우리 이대로 끝나는 거 괜찮은 거야?
미워하고 싶지 않아서. 섭섭함이 외로움이 켜켜이 쌓여 결국 너 미워하고 원망하게 될까 봐. 우리 그러지는 말자.